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의사 이형곤입니다. 불면증 때문에 지금 약을 드시고 계셔서 그걸 끊고 싶어서 질문하셨는데요. 네, 불면증이 심하셔서 이제 수면제로 잠을 좀 잘 주무실 수 있게 변하셨어도 대개 수면제를 단기간 쓰고 이제 끊지 않으시면 결국에는 수면제 없이는 잠을 잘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이라도 이제 끊고 싶어 지셔서 거기에 대해서 치료를 받으시려고 생각이 드셨다니 다행이고요. 우선 수면제를 쓰시다가 끊으시려면 본인 스스로 하시기엔 너무 많이 힘드실 거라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대개 불면증에 있어서 가장 대표적이고 효과적인 치료가 인지행동치료인데 불면증 인지행동치료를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불면증 인지행동치료는 대개 수면 전문병원이나 가까운 신경정신과 선생님들께서 치료를 해드릴 수 있을 텐데 본인이 수면에 가지고 있는 잘못된 생각이나 아니면 과도한 불안 등을 어떤 식으로 교정할지 서로 상담하고 그에 맞춰서 계속해서 그런 교정된 생각들을 가지고 잠을 잘 잘 수 있도록 연습하면서 실제로는 잠을 훨씬 더 잘 주무실 수 있게 바꿔드리는 것들이 불면증 인지행동치료입니다. 꼭 빨리 가까운 수면 전문병원이나 가까운 신경정신과에 가셔서 인지행동치료 받으시는 것들을 추천드리고요. 금방 근시일 내에 약물 없이 잘 주무실 수 있도록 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